자, <clears throat> E끼리 이웃하거나 T끼리 이웃하도록 하는 나열을. 자, 뭐뭐 하거나 나왔다. 하거나라는 거는 합치라는 얘기야. 이 하거나는 합집합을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수하에서 배웠던 이 합집합을 여기서 써먹는 거야. 그럼 합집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첫 번째, E끼리 이웃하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이게 첫 번째 집합이야. 그 다음 두 번째는 T끼리 이웃하는 애들이 있을 거야. 근데 합집합 구할 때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 엔에이라는 집합이 있고 엔비라는 집합이 있고 마이너스 n의 A 교집합 B라는 집합이 있어. 그러니까 합집합의 개수를 구할 때는 A라는 집합의 개수, B라는 집합의 개수, 그리고 교집합의 개수를 빼는 거였어. 그러니까 이게 수하에서 여기까지 오게 되는 거지. 봐봐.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끼리 이웃한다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끼리 이웃하는 요 애들은 뭐가 있냐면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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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T, I, Q, U, E, T, T, E 뭐 이런 식으로, 아니 E는 아니고 이런 식으로 막 있다는 얘기야. 얘도 T끼리 이웃하는 것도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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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왜 이렇게 많아? 어, E, Q, U, E, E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배열을 하는 거거든. 근데 문제는 있잖아. 이런 애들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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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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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Q, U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여기에도 들어가고 여기에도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요 일 번 거의 개수를 구할 때 얘가 한번 들어가고 여기에, 그 다음에 이거 개수를 구할 때도 얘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한번 빼줘야 된다는 얘기지. 그게 바로 교집합을 뺀다라는 거의 의미야. 그래서 세 번째 경우, 이끼리, 아이고, 이끼리 이웃하는 애들이랑 T끼리 이웃하는 그 이 경우를 한번 나중에 빼줘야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자, 음, 그럼 이제 일 번부터 보자. 이끼리 이웃하는 거. 일단 이를 이웃하는 애니까 이 세 개를, 이 세 개를 한 문자로 생각을 하겠지. 그러면은 얘 빼고 몇 개냐? 세 개 빼면은 일곱 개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아, 세 개 빼고 얘네들이 하나가 되니까 일곱 개가 될 거야, 전체는. 그래서 전체를 배열하는 건 칠 팩인데 지금 T가 세 개가 똑같은 애가 있지? 그래서 삼 팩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 다음에 T끼리 이웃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얘도 T끼리는 한 문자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 근데 E가 똑같은 게 세 개가 있으니까 삼 팩으로 나눠.
됐지? 자, 그 다음에 E끼리 이웃하고 T끼리 이웃하는 애들. 그러면 E, E, E를 하나로 묶고 T, T, T를 하나로 묶어. 그러면 남아있는 거는 I, Q, U. I, Q, U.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얘는 오 팩. 그리고 같은 거 없으니까 이렇게 오 팩으로 하면 될 거야. 그러므로 삼 팩에서 칠 팩 나누고 더하기, 아, 어, 칠 팩, 삼 팩 빼기 오 팩 요거 계산하면 되겠지. 끝. 네, 계산까지 해줄게. 그러면 삼 팩으로 나누니까 얘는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가 두 개가 있으니까 곱하기 이 빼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그래서 어, 아, 계산하니까 너무 귀찮다. 자, 오, 사로 묶자. 이십으로 묶으면 칠, 육이 사십이에 팔십사 빼기 육. 그래서 이십 곱하기 어, 칠십팔. 그래서 영, 팔, 이십육, 칠, 이십, 천오백육십. 이게 답은 일 번 이렇게 될 거야. 끝.